어, 아니 이거 뭐야? 프리시즌 나보리 돌풍 갱플 사용법이라고 피에스 채널에 나왔는데 혹시 난가? 어, 나야 혹시? 오늘 갱플랭크 사용법에 <laughs> 도움을 주신 장인분은 <laughs> 허어맨님인데, 아, 나 아니네요. <laughs> 아, 김칫국 존나 마셨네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하는 말이 원래 정수의 돌풍 나보리, 그러니까 일, 이, 삼 코어 순서대로 가는 게 무조건 이, 맞는 빌드인데 이 코어 나보리를 올리고, 근데 이 코어 나보리를 올리면은 치명타 육십 퍼센트를 채워야 얻을 수 있는 효과를 못 받지만 스킬 데미지가 늘어나는 효과는 받기 때문에 이 코어 나보리가 괜찮다라는 말을 하고 있네요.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눈물바다가 먼지 퍼져주지. 또 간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쓰레기 같은 놈.
우와! 정복자 개센디? 아, 롱소드라 몸이 너무 약하다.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어, 개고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배신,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아니, 점멸 써도 못 잡잖아. 아, 근데 도란 방패 들고 하듯이 해버렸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롱소드 탔을 때는. 아, 레드야?
금화를 내놓아.
보였나, 이거?
화약통이다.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지켜보고 있다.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안 봐주면 대가리 박을게. 어쩔 수 없다. 궁도 없어서 싸우면 질 텐데 어쩔 수 없습니다.
금화를 내놓아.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천천히 놀아드리지.
티아멧이라 클리어가 안 돼.
버러지들, 화약과 좀 봐라.
제압되었습니다.
나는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더블 킬.
쓰레기 같은 놈.
아, 그건 뺐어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공도 있었잖아. 일로 넘어갔으면 되잖아.
또 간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손해인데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그러니까 이렇게라도 잡고 데려가야 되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이미 다이브를 칠 생각이었거든 얘네가. 아니 내가 지금 진짜 피눈물 나는 거는 그걸 못했다는 거예요. 보물사냥꾼을 많이 못 먹었다는 거.
평화를 내놓아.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공 떨굴 걸, 씨.
화약통이다.
야, 잡았다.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아니 화약통 이게 빗 맞았어, 씨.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학생
평화를 내놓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올라라. 가차없이.
처단하마. 떨어지네. 이제 포기야! 이렇게 쉽게는 안 되지. 말은 필요 없다.
아, 좀 애매했네.
몸으로 보여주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
<laughs> 마지막에 딱 도착해서 인장 키는 것까지가 국룰이거든요. Good. 아, 근데 초반에 너무 말리고 시작해가지고 이게 이 코어 나보리가 좋은지를 모르겠네? 어, 근데 잠깐만. 문도 박사? 아니, 어제 하던 거 마저 해볼까? 이거 이 코어 나보리 한번 진짜 찐막으로 한번 해볼까? 아니, 어제 좀 별로였거든 사실. 아, 크산테네. 문도 정글에 크산테 탑이네. 일라오이, 와, 제우스 선수가 일라오이 말고는 크산테 카운터가 없다고 그랬다고? 사기긴 하다. <laughs>
퍼스트 블러드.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아, 나 뭐하고 있나 했네.
화약맛 좀 봐라. 눈물바다가 뭔지 보여주지. 쓰레기 같은 놈. 타올라라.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와, 아니 씨, 야, 평타 너무 긴 거 아니냐 진짜?
금화를 내놓아. 이 맛이야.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쓰레기 같은 놈.
와, 진짜.
칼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 효과 만점이군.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화약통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소로운 것들 배신자에게 떨어지네.
뭐하냐 얘네? 아이고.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아, 아 실수했네 씨.
금화를 내놓아 타올라라.
아, 좀 열심히 해야겠다. 좀 빡센데?
떨어지네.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 가지.
대충 해도 그냥 개팰 줄 알았는데.
쓰레기 같은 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금화를 내놓아.
잘 안 되셨는데요?
발사!
학살 중입니다.
지면으로 고이 보내드리지. 떨어지네.
아유 씨발. <laughs> 아 씨. 아니 나 여기서 문도한테 싸다고 한 대 맞았다고 씨발 여기까지 날라간겨? 뭐 팔힘 좆된다 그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 게임이 초반에 좀 유리해도 비벼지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 근데 프리시즌이라 애들이 좀 포기를 빨리 하는 것 같아요.
숨 쉴 틈도 없게 만들어주마. 화약통이다. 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찹이다. 쓰레기 같은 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너 왜 왔어?
제압되었습니다.
버리지. 근데 얘 아까 무빙이 와드를 한 것 같은 무빙이었는데 이거 안 걸릴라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시야가 애매한데요 이거. 보였겠다.
이런 건 백번.
혹시 모르니까 일단 대기.
내 영혼은 그대로다.
알고 있네.
화약 맛 좀 봐라. 떨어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리 사기여도 이게 차이가 나니까 할만하구만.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쓰레기 같은 놈.
뭐야, 족밥이잖아.
타올라라.
평화를 내놓아. 빌지워터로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어?
버러지들.
하하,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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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선 안 될 것 같아 무빙이.
안 열났고
어, 여기까지. 어, 신드라가 짱 뭐야.
또 간다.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어, 드리블 잘했는데?
절대 안 하고 말이야. 화약통이다.
야, 납치되면 안 된다 이거. 나이스.
배신자에게 자비는 없다.
도라이본이 그냥 존나 세네 그냥. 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까비. 아, 이코어 나보리가 나오기 전에 끝나버리네 게임이. 오, 까비. 뭘 크산테 킬러야. 만나면은 질질 싸는구만. 이기는 판이 드물어. 이 판 뭐하지? 굼드라 너프, 굼드라 너프잖아 지금. 굼드라 가볼까? 아니면은 이코어 나부리를 해볼까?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무난하면은 굼드라, 흥하면은 나부리, 무난하면 굼드라. 그죠?
핏빛으로 부두를 뒤덮어주마. 화약통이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빌지워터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 화약 맛 좀 봐라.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 쓰레기 같은 놈.
너 씨에스 망했다는데?
타올라라. 뼈를 으스러뜨려 주마.
하하, 존나 뻔하죠.
눈물바다가 먼지 포도주지.
아씨, 야.
난 좀처럼 믿는 법이 없지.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일불탄 세례를 받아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시.
적 더블 킬.
아, 야, 오케이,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러지들.
아, 참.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화약 맛 좀 봐라. 야손
제압되었습니다.
학살자의 부름을 매달아 버려라.
적 더블 킬.
어, 아니, 야, 이렇게 해줬는데 아래가 지면 내가.
효과 만점이군. 이런 건 백분. 이 맛이야. 빌지워터에선 이게 바로 잡이다.
와, 기어코 처먹네, 대포를.
발사!
적을 처치.
간다. 그렇게 쉽게 안 되지.
아! 아! 아, 이럴 거면 여기다 궁 깔고 그냥 잡았지. 아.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큰일 났다, 이거. 와, 너무 잘 맞추는데, 이 녀석.
한결나군. 버러지들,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어, 가기 애매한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다는 믿을 수 없긴 왜 한 가지.
아, 다행이다. 딜계산 개깔끔했다, 그죠? 오. 씹새야, 그건 아니지. 와봐, 와봐, 잡자, 이거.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쓰레기 같은 놈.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끝까지 아껴.
타올라라.
어우, 야, 지는 줄 알았네.
잊지 않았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올라라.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중입니다.
이 코어 나불이 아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가니까?
이런 건 내 영혼은 그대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화약통 좀 놔라. 화약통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씨발 왜 이렇게 세? 아 화약통 못 맞추기도 했는데 와 너무 세다 야.
바닷물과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또 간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 애매한데 이거. 이거 그냥 합류해서 중국식 메타로 가자. 기다려 얘들아. 내가 제일 잘 컸는데 내가 없는데 싸운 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냐 이게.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화약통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의 게임.
어, 아니 근데 나 이 코어 나불이 실험할 때마다 그냥 팀원이 너무 박살이네. 어, 이 코어 나불이 글러먹었다. 아, 어제부터 유튜브 각 살짝 재고 있었는데 안 도와줘 팀원들이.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